원목사와 성경읽기 역대상 24장입니다. 오늘 다음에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24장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상 24장은 제사장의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라는 소제목으로 시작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론 자손들의 계열들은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에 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18명이라. 이에 제비를 뽑아 피차에 차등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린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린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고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은 훗바요, 열넷째는 예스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둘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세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에스라가 어떤 관점에서 쓴 것인가를 알면 지금 하나님이 레위지파, 그다음 뭐 제사장 직분 맡은 사람에게 쓰는 이유를 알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일이다. 이게 이 민족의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 공동체로 불렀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사장 직분, 가장 중요한 제사장 직분을 말하면서, 자, 한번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아론의 자손의 기업은 이런데 아론의 아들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네 명입니다. 네 명. 근데 나답과 아비후는 그들의 아버지도 먼저 죽고, 관점이 되도록이면 어떤 나쁜 점을 부각시키는 것이 아니라 좋은 점을 부각시키는 것 때문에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죽었다. 사실 우리는 알잖아요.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지 아니한 불을 제단에 분향단에 붙였다가 죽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배 거룩성, 하나님의 거룩함을 깨버린 거죠. 하나님의 그림, 모형, 이걸 깨버린 거죠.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특별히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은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의 법대로 해야 되는데, 그만 아론의 이 두 아들이 먼저 큰아들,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습니까? 나머지 두 아들이 그 모든 제사장 직분을 나눠 갖는 거죠. 우리 볼까요? 자, 또 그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였는데, 다윗이 엘르아살의 아들 사독과 이다말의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성전 직무를 맡았다면서 쭉 쓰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한 번 잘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무대 속에 사라질 뿐 아니라 하나님의 기록 속에 사라진다면 그게 얼마큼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다시 시간을 돌린다면, 다시 또 한 번의 기회가 정말 주어진다면 나답과 아비후가 함부로 할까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회는 딱 한 번이라는 사실을 때로 많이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만 신앙의 어떤 그 정확성 이런 걸 갖지 못한 것은 에이 뭐 지금 안 해도 지금 대충 해도 또 언젠가 기회가 주어지겠지. 근데 물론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러 번에 기다리고 참고 오래 참으시죠. 근데 여러분, 때로 하나님도 결정할 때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무한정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그 모든 걸 다 예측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일이 내게 직분 맡겨줬을 때, 책임 맡겼을 때 가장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듯 대하듯 우리가 그 일을 처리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가 오늘 꼭, 그러니까 사실 긴 이 족보 이야기, 가문 이야기는 우리가 사실 특별한 어떤 우리가 볼 때는 특별한 계보니까 의미가 없을 몰라도 어떻게 이 제왕 직분들을 나눌 수 있는가? 이 부분입니다. 자, 제비를 뽑아 나누는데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더라. 자, 성전일 다스린 자와 하늘일 다스린 자, 이 서로 섞여 있는 가운데 이들이 어떻게 뽑았냐면 제비를 뽑았습니다. 피차의 차등 없이 나누었습니다. 이 말이 역대상 24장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절대 피차의 차등이 없습니다. 어떤 일이 더 중요하고 어떤 일이 덜 중요하고, 그러니까 하고 안 하고는 차이가 있죠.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그게 하나님의 일로 주어졌을 때는 그 일에 차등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선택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제비를 뽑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의 일에도 급수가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대름 고상하고 좋은 멋진 일은 많이 하려고 하지만 이 정말 밑에서 정말 이런 것들의 일들은 사실 사람들이 은연중에 안 하고 싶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일, 성전 만드는 일에는 차등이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나눕니까? 제비를 뽑아 나눠요. 제비. 아주 공평하게 자기가 뽑는 제비. 그리고 24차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성전 일을 할 때 차례대로 1차부터 24차까지 쭉 나눠서 차등 없이 내가 언제 어떻게 내 맡긴 일을 하나님 일을 할 때는 그게 100입니다. 우리 한번 그 뒤를 볼까요? 그래서 자, 첫째 제비는 여호람이요, 둘째는 그래서 어디까지? 그렇죠. 24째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아버지 아론을 도왔던 이 모든 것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꼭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안 하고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안 하는 게 좋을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는 것에 있어서는 그것이 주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것이고 정말 복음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그 일에는 차등이 없다는 것. 누구나 그 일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 말씀하실 때 뭐랄까, 네가 작은 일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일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맡겨진 일이 무슨 대단한 게 어디겠습니까? 그러니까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너에게 더 큰 일을 맡길 것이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 그 일을 맡기는 것에 감사하면서 차등이 없는 이 축복의 하나님을 믿고 내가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내 차례가 되었을 때 감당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우리 말씀도 읽어볼까요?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들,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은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 스바엘이요, 스바엘의 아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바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라엘의 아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샤밀이요, 미가의 아웃은 이시야라, 이시야의 아들 중에는 스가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요, 무시요, 야하시야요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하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예델과 여리못인 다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사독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왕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었더라. 끝까지 하나님이 하는 것은 한마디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대상 24 제사장 무리를 말하면서 첫 번째 나답과 아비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안타까움입니다.
참 정말 하나님을 좀 진실, 진정함으로 대했다면은 하나 안타까움. 두 번째는 여러분 나머지 두 성전도 쭉 계보가 이루어지는데 이 모든 일들을 할 때 제비를 뽑고 피차 차등이 없었다는 것. 다시 말하면 정말 하나님의 일에는 차등이 없습니다. 하나님 관점입니다. 인간이 보기에는 차등이 있을 수 있어요. 인간이 생각하는 것도 차등이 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왜 나만 이렇게 굳이 일을 해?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에는 어떤 것이든 차등 없습니다. 공정하고 공평하시며 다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중대한 차이가 있지만 여러분이 주의 몸된 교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떤 위치에서 어떤 모양으로 주님을 섬기듯 그 모든 것은 아무리 작은 것조차 있을지라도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받으시고 소중하게 받으시면서 여러분에게 하늘의 아름다운 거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역대상 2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